<laughs> 얘기 좀 할까? 어. <laughs> 아니 뭐 다른 건 아니고 그, 어, 뭐 이런 말하는 거 자체가 조금 웃기긴 하지만 그 왜 내가 저번에 밥 한 끼 먹자고 했던 거 있지? 그거 전혀 신경 쓸 일 아닌 거야. 알아. 신경 쓰지 말라는 말 자체가 신경이 쓰일 수도 있다는 거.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 코끼리 생각이 나잖아. 아, 내가 평생 동안 거의 연애를 쉰 적이 없어서 그런가? 아, 최근에 헤어져서 약간 외로웠었나? 아, 그래, 맞아. 내가 너한테 밥 한 끼 먹자고 한 게 그래 끼니나 띄우자고 그랬던 건 아니지. 알잖아. 단둘이 먹는 밥이랑 다 같이 먹는 밥이랑은 아예 다른 거. 근데 난 전혀 몰랐지. 필립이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걸. 아, 뭐 하지만 그게 지금 전혀 전혀 나한테 상처가 되지 않았고 또 않을 거고 않고 있고, 게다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데 쿨하게, 게다가 지금 여기 직장이잖아. 뿐만 아니라 어, 나 다음 주에 <laughs> 소개팅도 예정돼 있고, 그니까 일하자고. 어, 쿨하게. <laughs> 오케이?